아이가 어릴 때부터 적금, 주식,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해 자산관리를 하는 부모들이 늘고 있습니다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성년자 자녀의 통장을 개설하려면 절차가 까다롭고 상품이 다양하지 않았는데요. 최근에는 은행들이 다양한 어린이 청소년 전용 상품을 선보이면서 소비자들의 선택권도 넓어졌습니다. 또 미성년자의 비대면 계좌 개설 규제가 완화되면서 직접 은행에 가지 않아도 자녀의 계좌를 개설하거나 조회할 수 있어서 편리해졌습니다. 곧 다가올 설날을 맞아 우리 아이의 세뱃돈부터 미래를 위한 자산까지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금융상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토스뱅크는 지난 이십삼 년 시월 인터넷 전문은행 최초로 미성년자 자녀 계좌 개설부터 적금, 카드까지 이용할 수 있는 아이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. 토스뱅크 아이통장은 영 세부터 십육 세까지 이용할 수 있는 통장인데요. 각종 서류를 미리 준비하지 않아도 앱에서 부모의 신분증과 계좌 인증을 통해 신원 정보를 확인하고 스크래핑 방식으로 서류 확인 과정을 거치면서 비대면으로 편리하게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부모가 자녀의 계좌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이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거나 은행에 찾아가 조회를 할 수 있어서 매우 번거로웠는데요. 토스뱅크는 부모가 앱에서 아이 통장의 잔액 조회는 물론 입출금 및 적금 가입과 해지도 가능합니다. 또 아이가 칠 세 이상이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있다면 본인 계좌 조회, 계좌 이체, 거래 내역 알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 이상이라면 본인이 직접 용돈 관리를 하면서 경제 개념을 쌓을 수 있도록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아이 통장을 보유하고 있을 경우 아이 적금을 가입할 수 있는데요. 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시중은행들과 비교했을 때 금리도 꽤 높은 편인데요. 십이 개월 기준 기본 금리는 연 삼 퍼센트이고 자동이체를 모두 성공하면 연 오 점 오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금액은 매달 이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케이비국민은행, 신한은행, 하나은행, 우리은행 등 시중은행도 어린이 청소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간단하게 주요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네 개 은행은 모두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직접 영업점에 방문하지 않아도 앱에서 편리하게 자녀의 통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가입 절차는 비슷하지만 하나씩 테스트를 해본 결과 개인적으로는 우리은행이 제일 빠르게 만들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녀 통장을 개설하기 전 해당 은행의 금융인증서나 공동인증서를 미리 발급해둘 경우 더 빠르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케이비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은 자녀보험을 무료로 가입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, 하나은행은 출생, 입학 등 특별한 해에 특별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우리은행은 경찰청 지문사전 등록 고객에게 우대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가입 대상과 기간은 은행별 큰 차이는 없고 금액 차이가 있는데요. 국민은행이 월 삼백만 원까지 저금이 가능해 가장 높습니다. 금리는 가입일에 따라 변동이 있을 텐데요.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기본금리는 우리은행이 가장 높았습니다. 자동이체 등록, 아동수당 수령 등 은행별 우대 항목에 따라 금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따라 우대금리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한은행의 경우 미성년자 미리 작성 서비스를 통해 은행 방문 전 신청 정보를 미리 작성하면 만 원에서 이만 원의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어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. 이천십팔 년 맘카페를 들썩이게 했던 적금이 하나 있었는데요. 바로 수협은행의 에스에이치 쑥쑥 크는 아이 적금입니다. 당시 금리가 일, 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반해 에스에이치 쑥쑥 크는 아이 적금은 이율 오 점 오 퍼센트의 가입기간 오 년으로 이자가 쏠쏠한 상품이었습니다. 현재는 에스에이치 똑똑한 우리 아이 적금을 판매하고 있고 비대면 채널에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. 기본금리는 십이 개월 기준 이 점 오 퍼센트이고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경우 최고 사 퍼센트입니다. 수협은행의 경우 시중은행보다 높은 금리의 상품을 판매할 때가 있어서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사 대 시중은행, 토스뱅크, 수협은행의 아이 전용 적금 상품을 비교해봤는데요. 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토스뱅크의 아이적금이 가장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고 자동이체만 빠짐없이 잘하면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어서 추천합니다. 하지만 가입일에 따라 금리는 변동되기 때문에 가입 전에 금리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